그래도 뭐 평상시에 끝나는 대로 끝나겠구만. 자, 봐봐요. 그대가 이 기도를 보면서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어 하나님의 얼굴인 그 계명을 찾아 그 계명대로 사는 것이다. 이것이 받으시는 제사다. 이런 기도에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신다. 이게 기도다. 다시, 기도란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어 하나님의 얼굴인 그 계명을 찾아 그 계명대로 사는 것이다. 여러분이 말씀을 알아서 말씀을 연구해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잖아. 이걸 뭐라 그러냐면 기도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듣는 게 기도고 순종이 기도고, 그러면 하나님은 여기에 눈과 귀가 있지. 그래서 이런 기도에 응답이 쉽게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여러분 40일 작정 기도했죠? 그러니 무슨 기도를 한 거예요? 그건 기도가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여기 봐봐요. 그래서 여호와의 전도 건축하고 솔로몬 성전도 다 건축했어요. 그랬더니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났는데 뭐라 그러는지, 이미 내 기도를 듣고 이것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이미 솔로몬 다 알고 있겠죠. 벌써 아버지의 마음에 그런 마음을 주셨다는 거 다 알고 있고, 이거 해야 되는 거 다 알고 있고. 그래서 주님은 이미 주님이 다 알고 이걸 명령을 하신 거기 때문에 본인이 명령하신 거거든요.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곳 봐봐요. 자, 제사 나오네요. 이곳을 택하여 내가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그러면 제사가 뭔지 알겠죠? 제사가 동물 피 흘리는 겁니까? 자, 봐봐요. 제사가 뭔지 알죠? 그럼 이 성전을 제사하는 곳이라면 여러분 오늘날로 얘기하면 예배잖아. 그러면 어떤 예배를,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걸 받으시는 거야? 그 이름 위에서, 그 이름 안에서, 그 계명 안에서, 그 진리 안에서. 그래서 이 성전과 제사도 또 말씀으로 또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너희가 드릴 무슨 예배니라? 영적 예배니라. 영적이라는 게 로고스, 말씀, 로마서 연결됩니다. 이런 게 진짜 제사죠. 그래서 14절에 이런 얘기를 해요. 하늘을 닫고 비를 내려서 막 이런 전염병들이 일어나고 이렇게 행할 때, 내 백성 가운데 이런 것이 유행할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렇게 살지, 이름으로 살지 못했다는 거죠. 그런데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즉 네가 이름대로 살게 되면, 왜? 너의 존재 자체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니까. 말씀 백성이 말씀을 떠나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말씀 백성이 내 이름 백성이 내 말씀 백성이 내 말씀대로 다시 돌아와 살면, 이런 얘기잖아. 너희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성전도 내가 아, 말씀이 성전이구나 알았는데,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띠용 완전히, 우와, 우리가 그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 우리의 정체성이 말씀이야. 우리는 불려질 때 왜 불렀어 우리를? 그 이름을 위해서. 그 이름 때문에 우리를 불렀어. 그 말씀을 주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우리를 이름 때문에 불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뭘로 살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 말씀이니까 뭐 먹고 살아야 돼? 말씀 먹고 살아야 돼. 우리가 육신이면 육신의 것을 먹고 살죠? 육신이니까. 근데 우리는 말씀이니까 뭐 먹고 살아야 돼? 우리는 말씀 먹고 살아야 되는 거지. 이게 정체성이야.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어요. 성전도 말씀이고요, 백성도 말씀이고요, 기도도 말씀이고요, 제사도 말씀이고요. 그게 하나님의 얼굴이고요. 너무 이게 그동안 요한복음 했던 거 쭉쭉쭉 다 연결되죠 지금. 나 깜짝 놀랐다니까요. 내 이름을 일컫는 성전도 놀랬는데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도 놀래 자빠지는 거야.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어요. 자, 기도하여. 그러면 이 기도가 뭐겠냐고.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자, 기도 뭐가 기도인지 봐봐. 이거 뭐라 됐어요? 읽어요. 그대로 읽어요. 얼굴 나오죠. 자, 얼굴이 뭐야? 이름. 그럼 기도가 뭐 하는 건지 알죠? 기도는 뭘 찾는 거야? 회개하고 악한 길을 회개하고 뭘 찾는 거? 얼굴을 찾는 거, 이름을 찾는 거. 다시 말라 그 계명을 구하는 거, 그 진리를 구하는 거, 그걸 기도라고 돼 있잖아요. 오늘날 우리 새벽 기도하고 얼마나 다릅니까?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기도할 때 뭐 해야 되는 거야? 얼굴을 찾아야죠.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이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그걸 찾으면, 아버지 내가 예수님처럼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내가 진리대로 내가 거룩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사랑처럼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했습니다. 아버지 내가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미워했습니다. 내 아내를 미워했습니다. 내 남편을 미워했습니다. 하나님 다시 얼굴을 구합니다. 얼굴을 찾습니다. 그 이름을 찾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드려야 알죠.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대로 이게 마음을 안 맞추면요, 그건 기도가 아닌 거예요. 기도할 땐 이런 기도하는 거야. 그래서 말씀 기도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구해서 예수님 닮게 해달라고 나를 죽이는 기도를 하는 거죠. 그게 이 기도의 제단에 여러분이 제물이 돼가지고 이 제물을 나를 여기다 드려버리는 거야. 그럼 성령님이 그거를 주워다가 여기다 기도의 제단을, 너 이런 기도했니? 아, 이거 쌓인다, 쌓여. 너 이런 기도했구나. 아, 쌓여. 계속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이 사람 바뀔 거야, 안 바뀔 거야? 성령께서 이 기도가 쌓였다는 건 성령께서 그 사람 속에 계속 뭐예요? 일을 하신다는 얘기고 그 마음을 계속 그렇게 바꾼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음이 진짜 바뀌어. 세상에 없던 마음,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마음들이 생겨. 그래서 마음이 갈아엎어진다니까. 그래서 그렇게 예전에는 안 돼도 지금은 와, 좀 참아지게 되고, 예전에는 그렇게 미웠는데 지금은 아유 저런 거 다 어려서 그래, 어려서 그래. 아유 저런 건 그냥 아직 잘 몰라서 그런 거야. 아유 저거 아직 덜 됐다, 야 좀 기다려야 되겠다. 이런 여유가 생긴다.
아유 진짜 미워 죽겠네 그냥. 안녕하세요, 깡여사예요, 깡여사. 아주 그냥 우리 남편 안 맞아, 안 맞아. 로또예요, 로또. 안 맞아.
그런 깡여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딱 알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고 우리 남편 불쌍해요, 불쌍해. 아이고 오늘도 밥도 못 먹고 갔시오. 그냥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그냥.
그제? 네. 불쌍히 여겨요?
저 몸을 이렇게 바짝 말랐시오. 흑염소 해드려요, 흑염소.
어? 불쌍하게 여겨진다니까. 예수 믿으면 저 얼굴 시커매가지고 봐봐. 이틀을 세상에 이틀을 그렇게 야근하고 돌아와가지고 말이야. 사랑방 한다고 쫓겨나가지고 막 자지도 못하고.
그렇게 예수를 닮아가면요, 마음이 진짜 바뀌는 거예요. 내 탓이요 안 하는 사람은 예수 못 만난 사람이고, 사람이 불쌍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예수 아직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 이렇게 얼굴을 찾으면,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의 땅을 고칠지라. 이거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말이에요. 다윗의 기도가 아니라니까. 이거는 지금 하나님이 직접 한 말이죠. 얼굴 찾으면 되는 거야. 회개하고 죄 끊고 얼굴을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다 고쳐져, 땅이. 하나님이 능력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봐봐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얼굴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그게 성전이잖아요. 그게 말씀이라고요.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돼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름을 붙잡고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세요. 주님이 보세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탈출구야. 여러분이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자, 봐봐요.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요. 복잡해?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요. 간단하게. 여기 봐봐요. 확대. 간단하게. 이게 무슨 신앙이야? 이거 다윗이 행한 것 끝! 뭐 복잡해요? 복잡하지 않죠? 다윗이 행한 것 같이, 다윗이 말씀 묵상한 같이가 아니라 그거는 기본이고 결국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하라고. 끝. 이게 성전이에요. 이게 듣는 기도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다 뭐가 돼야 돼? 그렇지. 다 이 시대의 다윗들이 되어주시더라고요. 이 시대의 다윗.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이 시대의 다윗이 아니냐. 그죠? 왜? 저 김종수 목사님도 다윗이다 그렇게 말씀. 왜? 맨날 허구한 날 말씀 보면서 자기를 고쳐나가거든. 제가 말씀을 놓은 적 있어요? 전 설교 준비하려고 말씀 보지 않아요. 내 말씀 먹으려고 이렇게 말씀 은혜 받으면 빡 살아나고, 그래서 순종으로 빡 가는 거야. 흐려진 순종 다시 말씀을 힘을 주셔서 완전히 선명한 순종으로 빡 일어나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 8년 동안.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을 좀 닮으세요. 어? 우리 교역자들도 저의 이런 마음을 닮아서 이런 게 막 깨달아져 가지고 이거야 이거 막 이러면서 일어나는 거야 이게. 그래서 봐봐요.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나오죠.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는 거야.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나오죠. 다윗과 같이. 다윗은 이렇게 살았던가. 이게 이름이고 이게 성전이고.
그래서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 이게 뭐 이렇게 분해하지를 마. 그래 딱 들어오잖아? 그럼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정직하게 되죠? 스캔 되죠? 그러면 한꺼번에 싹 갖다 버리는 거야. 뭘 이거 한번 버리고 한 달 후에는 요거 버릴게요. 3년 후에는 요거 버릴게요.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이걸 깨달았으면 완전히 여기서부터 그냥 싹 갖다 버리고 이제 새롭게 딱 시작하는 거지. 그래 안 그래요? 자, 물론 지금 이제 말씀이 이렇게 자라면서 그러면서 이제 내 모습도 보여주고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힘이 생겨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나 지금 위에 수면에 드러나 있는 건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내 방에 지금 청소를 하는데 뭐부터 버려? 내 방에 청소를 하는데 뭐부터 버려? 먼저 이 막 쓰레기 막 입고 있는 거 이런 거부터 쓱 갖다 내놓는 거 아니에요? 거기 피자 껍데기 있고, 그렇죠? 치킨 시켜 먹은 거 그냥 깡통에 있고, 콜라 먹다 남은 거 있고 막 난리가 나잖아. 그거부터 갖다 싹 버리는 거지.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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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진공청소기에서 나중에 쫙 해서 걸레로 쫙쫙쫙쫙 빨고 나중에 향수로 칙칙칙칙 끝. 이렇게. 알겠죠? 저 지독한 사람은 락스 뿌려가지고 쫙 세균 눈에 보이는 세균까지 싹 다 이렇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안 하시면 잘못 가시는 거예요. 제 말 듣는 게 좋으실 거예요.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자, 만일 그런데 내 눈앞에 둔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다른 신들이 참 많죠. 돈신도 있고 음란도 있고, 그죠? 새끼도 있고 자식도 있고 가족도 있고 우상이 겁나게 많더라고. 그렇게 섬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네가 버리면 뿌리를 뽑아내겠다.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성전도 버려버리겠다. 교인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하나님이 교회를 버리지 않는데, 이 다윗 성전이 어떤 성전인데 이 성전을 버려? 이거 다 버렸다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가루로 만들었다고. 믿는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어요. 유대인들이 착각을 하는 거야. 하나님은 자기를 버리지 않는데, 그래서 끝까지 버텼잖아. 예레미야는 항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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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포로로 끌려가, 포로로 끌려가. 이씨, 네가 이 거짓 선지자 같은 예레미야.
이 땅이 어떤 땅인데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키실 것이대. 저 거짓 선지자 저거 뺨 빡 때리고 옥에다 갖다 쳐놓고, 거짓 선지자들은 이 나라를 하나님이 지키신다 이렇게 얘기하고, 참 선지자는 이 나라를 하나님이 버렸다. 누가 진짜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한국교회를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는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사람은 빨리 말씀대로 돌아오지 않으면 이 한국교회 불이 꺼져 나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뭐가 선지자 같아? 누가 진짜 같아? 말씀으로 돌아와야 뭔 나라의 역사가 일어나든지 뭐가 일어나지. 무슨 뭐 한국교회가 뭐 뿌리를 뽑아낸대. 성전 버려버리겠대. 착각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버리지 않는다는 거야. 교회를 공격하는 게 공산당이 교회를 공격한다는 거야. 죄송하지만 하나님이 교회를 공격하지 왜 공산당이 하나님을 교회를 공격을 해요? 공산당을 일으킨 게 누군데? 왜 그걸 허용해? 앗수르를 데리고 온 게 누구야? 얘기해봐. 바벨론을 일으킨 게 누구야? 하나님인 것 같지? 너희들의 범죄 아니야. 그래서 하나님이 몽둥이로 쓴데 이 이방 민족을 왜? 그래서 어떻게 역사적으로 다 흩어버렸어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 사람만 살아남으리라. 그래서 살아남은 사람이 포로로 가서 거기서 회개해서 이 성전을 향해서 신앙 회복해서 그들을 다시 돌아서 다시 성전을 세워. 얘기하잖아. 버린대잖아. 여러분도 우리도 착각할 수 있겠죠. 우리는 말씀 순종하니까 하나님 날 버리지 않을까. 천만의 말씀. 우리가 버림받지 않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다윗처럼 행할 때. 이렇게 행하지 않고 말씀을 버려버리면 뿌리를 뽑아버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다윗처럼 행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야, 안 해야 되는 거야? 해야 되는 거죠. 맞죠? 근데 그걸 뭘 이유를 삼어? 왜 뭐 안 하려고 그래? 하고 싶지 않아? 아니, 당연한 거잖아. 그러면 두 손 들어 쌍수 들어 환영. 아멘? 가하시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한 거죠. 근데 왜 싫어하냐고 이거를. 응? 맞춰. 하나님이 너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네가 누구한테 맞춰? 네가 말씀한테 맞춰. 네가 왜 하나님 보고 너한테 맞추라 그래?
그래서 무슨 뭐하냐면 속담거리, 이야기거리. 아유, 저 교회 왜 이렇게 졌대? 저 사람 왜 저렇게 됐대? 아이고, 우리 모여서 늘 얘기하잖아. 어머, 저 사람 하나님 막 잘 믿는다고 그러고, 저 사람 말씀 깨달았다고 그랬잖아. 어머, 어머, 근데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됐대? 이야기해요, 안 해요? 어? 우리 이야기거리 되죠? 아이고, 참 이해가 안 되네. 이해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아니, 말씀 깨달았다며. 근데 어떻게 떨어졌어? 목사님 잘 모르겠어요. 믿는다는 게 잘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 우리 했어, 안 했어? 했지? 그래서 이야기거리 되는 거예요. 말씀 딱 놓으면. 말씀 딱 놓으면 뭐가 보여? 가족이 먼저 보이고, 그죠? 다른 게 먼저 보이고 우선순위가 싹 바뀌어버리는 거야. 그럼 불만 올라오죠. 그럼 에이씨, 나 실족 스칸달리죠. 끝. 그리고 딱 튀어나가는 거예요. 목사님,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이야기거리, 속담거리가 될 겁니다. 이거 봐봐. 이거 똑같죠, 오늘날. 이거 봐봐. 무슨 까닭으로? 그죠? 저분 왜 그래? 이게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벌어져요. 아니, 저렇게 말씀 깨닫고 말씀 울고 막 그랬잖아. 무슨 까닭으로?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신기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왜? 말씀을 깨닫지 못했거든요. 말씀이 우선순위가 아니거든요. 예수님이 목적이 아니었거든요. 무슨 까닭으로? 자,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너희들 이렇게 살지 않으면 내가 뿌리를 뽑아서 이렇게 팔아버릴 거야. 그리고 성전은 내가 어떻게 할 거야? 버릴 거야. 이렇게. 착각하면 안 돼. 그러면 이 만들어진 지어진 성전이 중요한 거야? 아니면 다윗의 신앙이 중요한 거야? 이제 알겠어요? 백날 만들어 놔봤자 다윗 신의 신앙 버리면 이거 다 버려버린다고. 여러분의 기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윗의 신앙이 중요하다니까?
주식회사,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윗의 신앙이 중요하다고요. 그 다윗의 신앙을 놓쳐버리면 버려버린다니까. 그 성전도. 교회 좋은밭교회 건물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다윗의 신앙을 버리면 이거 뽑아버리게 없어져 버린다고요. 그런데 다윗의 신앙만 꽉 붙잡고 있으면 회사는 망해요, 안 망해요? 안 망해요. 교회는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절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바로 이게 바로 솔로몬 성전의 낙성식입니다. 아멘. 주님은 지금도 이 낙성식을 위해, 그 이름을 위해 부지런히 섬기고 계시는 거죠. 자, 신앙생활이 이렇게 명백해요. 신앙생활의 목표가 이렇게 선명해요. 이게 해석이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성도들에게 바르게 가르쳐서 마음을 딱 하나로 뭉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의 여호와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해서 나 자신을 죽이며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퍼펙트하고 완전하고 온전하게 그 길을 걸어가게 하는 게 여러분의 인생을 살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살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강대상에서 어떤 사람이 무슨 얘기를 외치는지가, 뭘 가르쳐 주는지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잘 듣고 은혜를 받겠죠. 그리고 자기의 잘못된 것을 그대로 이게 말씀이 쌓이는 거야. 그래서 실력이 쌓이고, 그래서 날마다 나 자신을 저 복종시키면서 절대로 주의 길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며 자기 몸을 저 복종시키며 순종해 가는 거야. 넘어져도 또 일어나요. 넘어져도 또 일어나요. 근데 그분의 이름이 우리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들 앞에 오전 예배 때 선포했습니다. 저는 다윗의 신앙으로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겁니다. 여러분 같이 가겠습니까? 여러분 회복하시겠습니까? 다시 주의 말씀 앞에 직진하시겠습니까? 정말 말씀 앞에 어떤 일을 써도 인내하면서 내 육신의 정욕을 즐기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교제하는 이 기쁨을 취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날마다 좋은 것으로 먹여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인생의 대로는 탄탄대로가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꼭 명심하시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